렘넌트 모닝스타.
할렐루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7장 23절 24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151을 땅에 넘쳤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방주의 필요성을 말씀하신 후 많은 시간을 기다리셨습니다. 시간이 지난 후 노아가 방주를 완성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동물을 방주에 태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배려해 주신 시간이 끝나자 하나님은 방주의 문을 닫으셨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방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하나님은 죄악에 대해 오래 참으시고 돌이킬 기회를 주십니다. 이러한 하나님 성품 때문에 회개할 기회가 있고 주의 자녀들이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아직 기회가 있을 때 죄악에서 돌이켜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 후 방주로 들어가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40일 동안 계속된 홍수를 통해 세상의 죄를 심판하십니다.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뜨게 되었고 물이 더욱더 더욱더 많아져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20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 21절과 22절 같이 읽어봅시다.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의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청년 여러분, 40일 동안 내린 비로 인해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습니다. 모든 사람뿐만 아니라 새와 가축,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이 죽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홍수로 죄로 가득 찬 땅을 심판하셨습니다. 그 심판은 결국 영원한 죽음입니다. 여러분, 심판에서 살아남은 자들은 노아와 방주 안에 있던 자들뿐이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멸망의 심판에서 구원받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 주신 방주에 들어가는 길뿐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자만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가장 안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둠 속에서 죄의 자녀로 살아가는 자를 살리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부활하심으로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죄의 자녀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오늘 하루도 예수님 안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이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홍수 심판을 기억하며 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머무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더 말씀 보게 하시고 오늘 하루 더 찬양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 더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과 더 친밀한 시간을 보내게 하시고 하나님께 심판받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칭찬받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렘넌트 모닝스타.